그러니까 속으로 얼마나 정말 이 위축되고 할 텐데도 자기 할 일은 꿋꿋하게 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지금 폭로한 내용이 뭐냐?
네.
<clears throat> 이게 정말 충격적인데요.
네.
작년에 드루킹 특검 때 청와대가 거기에 개입을 했다, 이런 얘기입니다.
네. 네.
이, 이거 정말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? 저는 정말 그 퍼즐이 풀리는 기분이었어요. 작년 그 드루킹 특검, 아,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뜨뜻미지근한가.
네. 네.
김경수 한번 영장 기각되니까 영장 재청구도 안 했죠.
네.
딱 두 달 활동기간 끝나고 활동기간 재신청도 안 했죠.
네.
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. 특검 중에.
네.
두 달 딱 끝나고 영장 기각되고 바로 짐 싸서 집으로 갔잖아요.
네.
저는 아니 저 양반 도대체 이럴 거면 뭐하러 그 특검을 한다 그랬나, 정말 이게 야속할 정도였는데 오늘 그 좀 이유가 좀 드러났어요.
네. 네.
<clears throat> 청와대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 김태우가 소속된 거기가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조국 민정수석 밑에 어, 특감반, 특별감찰반원이었답니다.
네. 네. 네.
특별감찰반. 거기에서 특별감찰반장이, 팀장급이 이 반원들에게, 김태우를 포함한 반원들에게 특검에 가서 수사 그 상황 좀 알아보고 와라, 이거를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.
네. 네. 이인걸?
그렇죠. 이인걸 특감 반장이,
이인걸 또. 그 위에가 백원우입니까?
그 바로 위에는 비서관이 있고요.
비서관.
박형철.
아, 박영철.
예.
그 위에 백원우인가요?
그 위에가 조국이고요.
조국. 어.
그 옆에서 민정비서관이 백원우.
백원우. 어.
라인상에도 있지 않은데 백원우가 또 뭐 사실상 많이 또 관여를 한다는 겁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지시를 직접 받는 것은 오늘 발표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, 예, 누가 했는지는 그 윗선에서.
그것까지는 안 하고 김태우는 특감 반장한테 지시를 받았고 그 위를 자기는 누군지 안다, 이렇게까지만 얘기하더라고요.
예. 그러면 김태우 특감반원은 이인걸 반장으로부터 받았다.
받았다.
네.
그 위는 안다 하는데 저도 아는 거죠.
예. 네.
뭐 우리들도 다 아는 거죠.
네.
그 책임은 조국과 그 백원우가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.
네.
구체적으로는 뭘 알아보라고 했냐면 이 사람들이 제일 궁금했던 거는 그건가 봐요.
네.
드루킹이 유에스비를 특검에 제출했다는 기사가 나니까 야, 이거 진짠지 바로 가서 알아봐라, 이렇게 했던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 특감 그 직원이 빨리도 알아봅니다. 십삼 분 만에.
야.
십삼 분 만에 지시 떨어지고 십삼 분 만에 그 단체 톡방에, 텔레그램 단체 톡방에 예.
지시 떨어지고 십삼 분 만에. 야, 예. 예.
바로 답변이 올라온답니다.
네.
예, 알아봤습니다.
예.
사실이랍니다.
예.
유에스비를 전달한 게 드루킹이 특검에게 전달한 게 사실이랍니다.
어. 네.
그거는 뭐 드루킹이 그 댓글에 달린 그런 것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쫙쫙 거기다가 답변 보고를 한 것을 이제 오늘 김태우 수사관이 말을 했고요.
네.
또 그냥 말로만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겠습니까? 청와대에서 여태까지 했던 그 행태를 보면 완전 오리발이죠.
네.
그런 적 없다. 무슨 소리냐? 어? 전혀 아니다. 저, 저 김태우 저 사람이 지금 정신 나간 소리 한다. 여태까지 그래왔거든요.
네.
그런데 그럼 이거는 어떻게 증명을 하냐? 증거가 있다.
네.
그 텔레그램 방에서 주고받은 내용이 포렌식으로 정확히 복구돼서 거기에 나온 대화가 그대로 지금 그 자료가 있답니다.
네. 네. 네.
그럼 또 그것도 재밌는 게, 이래서 이게 마음을 바로 써야 되는 거고 세상에 비밀이 없는 겁니다. 청와대에서 김태우를 잡으려고 너 핸드폰 내놔.
네.
너 다니면서 자꾸 비밀 누설하니까 핸드폰 내놔. 그래서 김태우가 할 수 없이 그거를 내놨다는 거죠. 압수수색 영장도 없이 임의 제출.
네. 네.
그걸 내놓으니까 청와대에서 그거를 가지고 김태우 수사관을 고발하면서 직무상 비밀 누설로 고발하면서 그 증거 자료로 이걸 전부 포렌식을 해서 복구를 해놨답니다.
음.
그래서 김태우는 내가 뭐 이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하면서 당당하게 내놓고 거기에 그 수많은 기간 동안에 뭐가 있는지도 잘 모르고 하니까 한번 가서 그 복구해낸 내용을 가서 열람을 해봤답니다. 신청을 해서.
어, 그 열람이 되네.
열람이 된답니다.
어, 그래요. 네.
엄청나게 많은 양인데 그거를 뒤져보다가 그 부분을 찾아냈다는 거죠.
네. 어.
찾아내서 메모를 해온 모양입니다. 이 친구가.
네.
그래서 그 부분은 검찰에 정확히 봉인된 상태로 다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거 없는데 했다가는 이건 큰일 나는 거예요.
네. 네.
그것도 또 장난을 하는 거예요.
검찰이 지금 그걸 갖고 있습니까?
갖고 있다는 겁니다.
포렌식을?
예.
어, 그걸 또 조작하면 몰라도 조작하지 않으면은 못 하겠네.
네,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고. 자, 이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, 자, 이게 이제 무슨 문제가 있는 거냐?
예. 네. 네.
뭐 듣는 국민들도 이제는 뭐 다 알죠. 야, 청와대에서 특감, 아, 특검, 허익범 특검에게 그거를 가서 알아보고 뭐 한다는 거는 벌써 뭔가가 좀 이상한 거죠. 이게 그냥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, 네.
네.
<clears throat> 특별검사는 그야말로 이런 정권으로부터 독립해서 하라고 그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비용을 써서 특별검사를 만들어 놨는데, 거기에다가 뒷구멍으로 청와대에서 야, 그 무슨 유에스비 내용이 뭡니까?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거를 확인해서 알아봤다는 거. 이거는 정말 안 되는 거죠. 문제가 있는 거죠. 이러면 특별검사가 아닌 겁니다.
거기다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됩니다.
네.
법적으로도. 요새 뭐 그냥 웬만하면 다 직권남용 직무유기로 사람들 다 잡아가잖아요.
이건 직권남용이겠죠?
직권남용이 되는 거죠.
네.
민정수석이 그런 특별검사 뒤로 그런 거 알아보라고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이것만 밝혀지면 조국, 백원우 그 아마 이거를 시킨 게 윗선의 그 지시 없이 그걸 했겠습니까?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할 수가 없죠.
할 수가 없죠. 네.
시켰으면 바로 직권남용이 저는 해당된다고 보는 거고요. 특검에서 그걸 알려준 사람도 문제입니다. 그게 바로 그 피의 사실, 수사 상황을 알려준 거잖아요.
어, 그렇죠. 피의사실 공포네.
피의 사실 공표고요.
음.
특검은 항상 이런 문제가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 특별법에 특별 규정까지 있습니다.
네.
절대 이 수사 종사자는 피의 사실을, 수사 상황을 직무상 취득한 수사 비밀을 절대 누설하면 안 된다.
네.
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이렇게 특별 규정까지 있어요.
네.
이번에 이 폭로 때문에 저 특검의 그 관련자까지 나중에 이제 고발되면 이제 조사받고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.
그런데 이 문재인 청와대 주사파 소굴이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을 늘 하는 소리가 자기들은 깨끗하고 박근혜 청와대, 이명박 청와대는 완전히 범죄 집단으로 해서 다 집어넣었잖아요. 대통령도 다 집어넣었는데 이 문재인 청와대 민정 조국 수석부터 백원우, 이인걸 이번에 이제 나온 이런 우리 김태우 어, 특별감찰반원의 그 수사에 의하면은 그 이번에 기자회견에 의하면은 이 특검이 이렇게 십삼 분 만에 그 유에스비 내용과 포렌식 한 거를 다 이 청와대에 보고하고 다 줄 정도니 법 위반에도 불구하고 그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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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청와대는 직권남용 그리고 특검은 피의사실 공표죄, 이 다 중요한 형법상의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이렇게 하는 걸 봐서는 특검이 아닌 일반 검찰은 볼 것도 없고 일반 검찰의 수사 상황은 볼 것도 없고 경찰의 수사 상황은 더 볼 것도 없죠.
네. 특검은 공표. 네, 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드루킹 같은 경우도 파주의 느릅나무 출판사 주변에 뭐 다 증거를 버려놔도 그걸 압수수색도 안 하고 이렇게 완전히 경찰, 검찰, 특검까지도 문재인 청와대의 포로가 돼가지고 범죄 행위를 저지르면서 이 범죄 행위를 저질러 가면서 더 또 범죄를 은폐하고 또 우리를 적폐로 몰아가지고 자유한국당 적폐다 이래가지고 박근혜, 이명박 전부 다 잡아놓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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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정말 이 우리 김진태 국회의원은 특히 검사 출신, 부장검사 출신이신데 그 부장검사까지 하시고 또 공안검사를 하시기 때문에 우리 공공이 어떻게 해야 될 거냐를 잘 아시는데 이걸 범죄적으로 따지자면 이 공안검사 입장에서 검찰의 입장에서 부장검사까지 하셨던 분의 그런 전문적인 그 형법의 지식으로 봐서 이 전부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
네, 네. 맞습니다.
대통령은 뭐, 뭐 치외법권이라 그러더라도요.
맞습니다.
어떻습니까?
예. 저도 참 그 뭐 검사 출신인데 옛날엔 정말 안 이랬습니다. 옛날에 안 이랬어요.
옛날에도 뭐 비슷 안 했습니까?
아닙니다. 이렇게, 이렇게까지 정말 안 했어요.
너무, 너무 옛날보다 더 못하네요.
아, 이거는 정말 사건 자체를 가지고 주무르고 막 그냥 뭐 왜곡하고 저렇게 범죄를 저지르고, 와, 저는 상, 저는 그렇게 정말 안 해봤습니다. 정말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여권에 한 이 퍼센트 정도 프리미엄?
네.
그 정도는 정말 좀 있었다고 볼까요?
네.
그것도 그냥 한 이 퍼센트지.